너부터 해, 너.
줘봐, 소연이. 아, 잠깐만.
나,
줘봐. 소연이랑 안 놀아. 완전 마이크.
나 예쁘게 나오네.
사진을 찍어 보실까나?
나는
불이 없은 게 진짜 희미하게 나오구나.
찰칵.
어, 어,
잘 찍었군요.
라이트 없어요, 라이트.
라이트 있어 여기.
얘는 바보예요, 바보.
왜 또 이리 와?
얘는 바보예요, 얘는. 네가 볼래?
저도요.
아, 소연이가 계속 뭐 하는 거니?
안 보인단 말이야.
어, 어, 어.
진짜. 자꾸 안 보여요.
저쪽으로.
연극을 해야 돼, 연극. 아, 아. 연극. 토끼살은 좋아요.
아,
그렇게 없을 수가 없어요. 까리까리 후후 까리까리.
자, 뒤로 가.
저 뒤로 가. 얘는
우리 집 병원은 떼박사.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후 여기가
이거 이거야.
<laughs>
소연이 예.
누구야?
소연이.
서영이야? 응.
엄마였다.
텔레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춤추고 노래하는 예쁜 내 얼굴.
노래하는
텔레비전에 텔레비전에 나영이 나왔으면 꺼버리겠네, 꺼버리겠네.
야, 이 새끼야.
나도
우우우 야야야 또라이 또라이는
나도 해. 바보 바보.
사진을 찍어요.
작아요 작아요.
여기 언제든지 나타나는
어, 어, 만 내려주마.
그래.
왜? 누나는.
뚜뚜 칙칙칙 대박살.
왜 오빠는?
나는 나는 대박살. 나는 나는 대박살.
나는 내 박살.
으야.
조용히 좀 하게.
아, 잘 안 보여.
서연이, 서연이, 서연이나 나영 나와.
나와야 봐.
왜 오빠들은 왜 뒤에 안 가요?
서연이 있다.
이리 와야 잘 보이지.
수연아, 일로 와! 아니, 수연아, 일로 와.
나는 나는 내 박살.
왜 우리들은 안 찍어줘요?
찍어줄게.
나는 나는 내 박살.
어.
언제든지 때가 나오는 박사. 나는 때에서 많이 아는 사람.
진짜?
어.
아, 맞지?
아, 남이. 나는 내 박살.
오빠, 오빠, 아?
나는 싸우는 거 찍어요.
어, 싸우는 거 찍고 있어.
우리 아빠.
뛰어.
싸우는 거 찍고 있어.
둘이 싸워.
야, 너 싸우라 그래.
되게
나병 나한테 맞는 거 좀 찍어줘.
띠디.
그래, 맞아, 맞아.
안 돼요.
몽둥이 갖고 와봐.
갖고 얘들한테 보여줘요.
안 돼요.
어?
음.
그래요?
음.
고장났어.
하지 마.
나는 나는
나와봐.
오빠.
살.
동생 찍고 나와봐.
알았어요.
오빠.
어.
언니.
어, 식성제어 거기서.
알아요. 내가. 음. 아. 아.
내 박살.
일로 와, 소연아. 음, 오빠.
왜 그래?
어?
소인 저게 하 그냥 소인 저게.
아, 왜? 가. 에?
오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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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소연아 고수고 신다. 나 이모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용호야 나와봐.
언니!
와.
남이 언니.
지파.
남이 언니.
집합!
오빠!
지파.
집합!
오빠! 제발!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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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더 때려.
더.
깨로.
찍어. 찍어.
아빠, 내가 해줄게.
나이가.
찍어. 찍어.
아빠, 저거 내가 할래.
찍어.
찍어!
나 얼마나 잘못했으면 막 동생들이 막 패버리잖아.
귀에다.
자, 죽었다. 죽는 척 해야지 이제.
또 일어난다. 아직 살아났네.
살아났어? 예이! 이거 봐, 살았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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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유경이한테.
용가리다. 아!
아빠.
발로 밟아요.
안 돼, 아파.
이렇게
이제 떠요! 떼요!
밟아야 돼.
사는.
때려! 죽여라!
아.
저기 아유!
아, 콧구멍이나 슈셔.
라면 할까 컵라면 할까?
컵라면.
라면하고 컵라면.
엄마.
나, 나 그거 맞이는 거 아니야, 지금.
하지마 그만. 나영아 이제.
어, 그만.
때리는 거는 살짝.
아들.
어휴.
야.
소연이가 때린다 자기.
야.
아, 봐. 왜 또 갑자기 가로막냐.
저기 찍어요, 저기.
자기야, 나 아빠나?
아빠 나.
응.
나 나.
그냥 있어.
너 나를 때린단 말이야?
어, 어.
잡아.
또 연극이.
나영아 입 그렇지 마. 속 빠질라고.
라면 컵라면 사와요?
라면하고 컵라면.
누가 컵라면 드세요?
두 개 좀 널어서.
누가 컵라면 먹을래?
비켜봐. 비켜봐 소연아. 당신아.
빠빠라빠빠. 아.
라면 컵라면.
빨리 컵.
컵라면. 나 컵라면. 나도 컵라면.
라면.
저도 컵라면.
라면 값은 병호가 낸대.
컵라면. 나도 컵라면. 싫어요. 뭐예요?
뭐야?
컵라면 낸다며.
소희 콧구멍 파네.
동생들 거 내야지.
나와봐.
아.
알아.
아빠 돈 뺏어가 버려.
이리서 올려버려?
저 서현이 끌어, 끌어야지.
어, 이리서 올려버리게.
<laughs>
네.
뭐?
우리 때. 나도
소희 춤 한번 춰봐라 저기다.
병호야, 저 비계 좀.
엄마 재밌는 거 보여주지.
웃어보아요.
야, 병호, 동생들 라면 사줄 거야?
신기한 나라
나와봐, 안 보인 게.
동생들 라면 사줄 거야?
환상의 동화 나라 찾아 우리 함께 어
끝나버렸네. 다쳤다.
우리 함께 떠나요 떠나요 마음 활짝 열고
아우, 이, 이빨 못생긴 거 봐봐.
야.
느껴보아요.
쟤 누구야?
신기한 나라 환상의 꿈
아니, 카메라에.
우리 함께 떠나요.
나와봐.
소연이 찍어요.
응애, 나와봐.
나와. 나오래. 니네 다 나와. 남이 니 절로 가.
너 느껴보아요.
응.
야, 너 이거 말기 마음에 들어.
신기한 나라 환상의 동화나라 찾아 우리 함께 떠나요 떠나요.
자기 팬티야? 응? 어? 진짜지? 너 너무 심하다. 응?
마음 활짝 열고 랄랄랄랄랄랄랄
나가.
환상의 동화나라 찾아 우리 함께 떠나요 떠나요. 마음 활짝 열고 느껴보아요. 신기한 나라.
쟤, 쟤, 쟤 왜 그래, 쟤. 쟤 왜 그러냐?
매끄러운 춤춰봐서 해라.
네. 환상의 동화나라
아니 나와.
그렇죠.
찾아 우리 함께 떠나요
띠띠띠띠띠띠.
라라라라.
떠나요.
소연이하고 남이하고 나가서 춤춰.
마음 활짝 열고
쟤 나영이야.
그러니까요, 말.
노래나 불러줘.
텔레토비 노래 불러줘.
랄랄랄랄랄랄라 느껴보아요.
텔레토비
아니야, 너는 없으면서 하지 마. 살살 불러, 살살.
넌 조용해.
모라도리 볶아버려 뚜비 뚫어버려 나나 날려버려 뽀 뽀개버려.
<laughs> 노래가 왜 이상해.
텔레토비 모라도리 볶아버려 뚜비 뚫어버려 나나 날려버려 뽀 뽀개버려.
가격에.
자, 저 끝터리로 가. 저 끝터리로 가자.
랄랄랄라 망치 들어.
저 끝터리로 가.
신기한데
땅끝나라 사이게.
춤춰. 랄랄랄랄랄 우우우 예 말해. 이래서 많은 거예요.
소연아, 나와봐, 나와봐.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아이고 아이고.
랄랄랄랄랄라.
나영아.
네, 기다려 춤춰봐.
나영아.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저기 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자,
아, 나와봐.
팬티를 같은 아이고.
환상의 동화나라 찾아 우리 함께 떠나요 떠나요.
자는
마음 활짝 열고 느껴봐요. 신기한 나. 뽀뽀뽀 해줄까? 아빠가 제일 때 뽀뽀뽀.
엄마, 아, 곰 세 마리.
세 마리가 한 환상의 동화나라 알아타자.
나요.
모두 떠나요, 떠나요.
야, 텔레비 봐봐, 텔레비. 텔레비 봐봐. 텔레비 봐봐.
느껴보아요. 신기한 세상 상상의 누나라냐. 우리 모두 놀아요, 떠나요. 상상 천년 말고 느껴보아요. 신기한 세상 상상의 꿈을
알아타자.
우리 모두 떠나요, 떠나요. 상상 천년 말고
자, 자기 나오니까 지금.
느껴보아요. 신기한 세상 꿈을 날아가.
이거 누구야, 이거? 응?
우리 모두 떠나요, 떠나요. 상상 천년 말고
무슨 라면 사고?
느껴보아요.
어?
안 사?
신기한 세상.
아무나. 지랄하냐.
우리 모두 놀아요,
저기 있어, 돈.
뭐
내가
상상
그거 내가 준 거야. 누구를요?
뭔, 뭔 라면 사와요?
내가 누나도
떠나요.
신라면이요?
상상 천년 말고
라면?
세 개? 네 개?
느껴보아요. 신기한 세상 산동의 동화나라.
저기 머리 예뻐 할까?
우리 모두 떠나요, 떠나요.
야, 발 구독자 꺼지겠다.
아, 느껴보아요.
안 줄 거면서 나영이.
신기한
박수 쳐라, 박수.
그만, 그만, 그만. 방 구독장 다 깨져.
나영이 자리 더 씻었다.
세상 장군의 동화나라 장자 우리 모두
머리 예뻐하면 엄마가 뺏어줄게.
상상 열고
수연아, 머리 예뻐하면 엄마가 뺏어줄게. 알았지?
어허, 이거 뭔 소리야?
알았어. 엄, 예뻐하면 언니가 준대.
예뻐하면 준대. 야,
예뻐하면 줄 거지?
열고 아, 느껴보아요. 신기한 세상 상상의 동화나라.
설아, 예뻐했으니까. 아, 예쁘다.
아이, 착하다. 우리 나영이가 착하네.
상상 천년으로 아, 느껴보아요. 신기한 세상
야,
이거 이따 들으라.
세 개밖에 안
유성준 춤 한번 춰봐.
싫어요.
싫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지금 뭐라 그랬어?
싫어요.
아빠가 얘기하는데 뭐 싫어요? 새끼, 비켜. 저리 가봐. 아빠가 얘기하는데 싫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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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어, 유, 와, 지, 유, 와, 이, 이, 와, 이. 아우, 아우, 야우, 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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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또, 또, 나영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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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니, 언니가 해라.
아우.
언니 하라 할까?
나영아 여기 있잖아. 아, 아빠 도와줄게.
다 올라타.
나 올랐다.
다 올라타. <laughs>
나 죽어. 나 죽어.
야, 그만 내려와 빨리. 그만 내려와.
나 죽어.
내려와야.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이제. 그만하고 내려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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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빼줄게요.
안 한다 이거? 자, 라면 산 라면 값을 꺼냈다.
아, 안 되지. 이것은 안 되지. 아이씨, 안 되지.
아이고, 이씨.
아,
라면 값 좀 꺼내자.
안 돼요. 지금
혀가 여허.
여기 있구나.
이거 여기.
뭐 사 먹어?
마, 만 원, 만 원짜리 빼야 되겠다.
라면 먹.
안 돼요.
오천 원짜리 어디 있어?
네?
켜, 불.
원짜리요?
불 켜.
나영이랑 바꿨어요. 만 원이에요.
느껴보아. 끄고.
야.
불 끄면 안 돼.
야, 너 코로나 한번 찍을까?
찍어보게.
어?
안 돼. 불 끄면.
엄마다 엄마. 우리 모두 너나요 떠나요.
어?
나봐, 엄마 찍어보게.
나도. 이거 야 이거 다 주워 올려놔.
판매해버리지 뭐.
그럴까? 그거 장사나 할까?
뭐?
응?
엄마 찍어본대.
엄마 나오지도 않아. 어?
이제 별거 다 찍었구네, 이제.
신기한 세상 아무거나 꼬만 알았다. 나 아빠.
이쪽에 와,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조금 이쪽으로 와서.
우리 모두 떠나요 떠나요.
예? 뚱뚱해서 안 돼.
너 그거 누구야?
김석건.
누구야?
쫙, 꽉, 꽁.
소연이 나와봐. 소연이 자 찍어줄게. 나와봐. 병호야, 하지 마, 거기.
좀 찍어주지 마.
안 찍어준다. 나와봐, 소연이 찍게. 병호야, 나와봐, 소연이 찍게.
네?
나 너는 가서 소연이하고 또, 또 싸움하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네.
소연아, 이거 누군가 봐.
니 나와!
누구냐?
누구야?
여기세요.
수연아 누구야?
예.
서영.
네.
서영. 누구야?
아, 줘봐!
진짜 몰라 그런 거 갖고 와 그러냐.
느껴보아요.
솔진아, 거울 저리 갖다 놔. 깨진 게.
신비한 세상 하늘나라 나를 밟은 동화 신나게 놀아요.
엄마.
나 나만 가봤을 때는 그라운드 때래야.
날 저 뒤로 물러.
아!
뒤로 물러, 뒤로.
활짝 열고
뒤로 물러. 이쁜 짓 해봐.
이쁜지? 이쁜지 이거
이, 이쁜 짓 해봐.
김치 김치
이쁜 짓.
김치 어? 똑바로 보는 거야.
컵라면 쉽게 사라 그랬지.
느껴보아요.
거울 저 칠해야겠지.
그래야.
느껴보아요.
아 잠깐만, 손딱 한번 해보고요.
야, 뽀뽀하라면 뭐야?
하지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거 꺾어지면 안 돼, 빨리.
뽀뽀하라, 뽀뽀하라면 뽀뽀. 이거 뽀뽀, 이거 언니한테 뽀뽀. 아빠 뽀뽀한 거 찍어. 아빠 소연이 뽀뽀한 거 찍어. 아빠 소연이 뽀뽀한 거 찍어.
어, 괜찮아. 근데 가만히 놔둬.
소연아 일로 와. 뽀뽀.
한 달 서냐?
줘.
오케이?
뽀뽀.
애들 나눠 먹으라고.
오빠한테 뽀뽀.
웃긴데
언니한테 뽀뽀해.
애들 애들 나눠줘.
소연아. 예쁜지?
하지 마! 때린다.
그리고 나요? 소연아, 나는 내 길인 거야. 춤을 추라고.
이러면 못 자겠다.
따따따따따 펌마.
야, 남이야! 일로 와. 야, 남이. 미나.
뭐 사러 가?
미나!
너무 못생겨.
어, 찍어주잖아. 저 뒤로 가 있어야지, 뒤에. 빨리 그거 치고 빨리 저 뒤로 가 있어.
오!
빨리 뒤에 나란히 앉아 있어.
남이야, 이거 고쳐야 돼. 아, 살짝 내가 아, 느껴 좋아요. 준비한
뭐하니, 나영이는?
남장에
머리 묶었냐?
나영아, 그건 놔둬.
야야, 니네 뒤에서 뭐 하는 거야?
나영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무것도 안 해.
빨리. 놔둬, 이쪽으로 와.
Love you.
우리 여기에서 노래하자요.
그래, 그 노래 거기서.
누구 노래?
다 거기서 앉아, 거기 노래.
뭐예요?
어, 어, 이거.
그래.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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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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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마 했어.
어떤 장을 쉽게 잊을 수 없어.
예, 빨리 소연이 안 될거야, 빨리 소연이 될 거야.
이 여자는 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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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는데
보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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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독한 여자라 하지 마. 어, 아, 아, 어, 어, 아, 어, 아, 그 다음에 몰라 몰라 죽겠어. 그 다음에 알려고 해야.
수가 없어.
나도. 그렇게는.
애기.
저 피자 하나 주시고요.
오빠가 제일 크잖아.
소연이는 어디 갔어?
라면 먹고 있어.
야.
야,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어? 어, 그러지.
알겠습니다.